화요일인데 날씨가 꾸릿꾸릿합니다. 반갑습니다. 부산개미대장 이태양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저 희망을 주는 소리, 희망을, 희망의 편지, 어, 또 희망이 무엇이 될지 어, 처음부터 제가 주구장창 올려드렸는데, 그 희망이라는 거는 어, 농사를 짓지 못하는 사람은 농사를 짓는 방법, 뭐 밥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은 밥을 하는 방법, 주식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은 주식을 하는 방법을 알아. 그게 희망입니다. 희망. 어, 모 주식이 어, 날아갈 것 같다, 언제 어떻게 되면 기대심리, 이거는 희망이 아니에요. 그냥 어, 모르고 따라오는 어, 참 안타까운 현상이라 이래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희망이 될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사소한 거 하나라도 열심히 배워서 운영하는 방식을 알아야 되는 거고, 앞으로도 주변 사람들 주식 할 줄 모르면 모르고 덤비면 큰 코 다친다. 지금은 누구든지 주식하라 그러면 주식 안 합니다. 왜? 주변 사람들이 전부 다 어, 멘탈이 이제 붕괴가 되어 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최근에 지금 주가가 이렇게 올랐잖아요. 최근에 주가가 올라서 이제 살아나는갑다라는 내용 때문에 누군가가 또 덤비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덤비는 사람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조심스럽게 움직여야 된다라고 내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뭐 좀 빠른 감 또는 뭐 제가 백 퍼센트가 다 맞는 신이 아니기에 저도 틀릴 수가 있고, 저도 많이 틀리고 어 굉장히 많이 얻어터지고 욕도 많이 얻어먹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제가 갈 길은 제가 알아서 주구장창 잘 달리고 있고, 일 년 동안 내 원금에 손실 안 나는 그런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중점으로 계속 움직이고, 시장이 좋을 때 현금화 시키고, 시장이 좋을 때 현금화 시키고, 뭐 기타 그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것만 잘 주워 들어도 여러분들한테는 나쁘지 않을 겁니다. 자, 알테오젠 사월 십일일 날 제가 그 어떤 그 내용이 있어서 그냥 욕심 부리지 말고 알아서들 그 정리를 해라 라고 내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알아서들 알테오젠도 한번 보고 인버스도 한번 보겠습니다. 인버스도 한번 보겠습니다. 인버스도 사월 십삼일부터 자산의 삼십 퍼센트 매수를 하라 했는데 일 차입니다. 일 차 매수 구간입니다. 알테오젠, 알테오젠. 어, 그날 이후에 주가는 좀 밀렸어요. 그죠? 밀렸어요. 욕심을 부리면 주가가 저 며칠 전부터 제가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어, 최근 제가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주식들 중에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급등이 지금 이런 그림으로 이제 급등이라 이런 걸 이제 급등이라 볼 수 있죠. 여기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던 종목들은 종목들은 그 내가 이제 전체적인 종목을 다 알려드릴 수가 없고 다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이런 패턴으로 올라갔던 주식들은 모든 것을 모든 종목을 적어도 현금화를 다 하라 그랬어요. 현금화를 그 시장이 좋아서 여러분들이 이제 잘 몰라서 그래서 시장이 좋으니까 계속 날아간다 생각해서 백 퍼센트 홀딩하는 거는 무식한 짓, 짓입니다. 무식한 짓. 무식한 짓. 그러니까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홀딩하지 말고 어, 갈 때 가더라도 좀 멈춰주고 이렇게 간단 말입니다. 갈 때 가더라도 여기서 이 구간에서 삼십 퍼센트 또는 오십 퍼센트, 저는 백 퍼센트 그 장기로 가는 걸 조, 장기 종목 제외하고는 백 퍼센트 현금입니다. 백 퍼센트. 하방에 베팅을 해놨고요. 하방에 베팅을 해놨거든요. 참고하십시오. 하방에 베팅하고 또 분할 베팅 해놨기 때문에 하방에 베팅 해놓은 게 물린다 손치더라도 분할 분할하기 때문에 매입 단가가 높아집니다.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어 좀 하방은 매입 단가가 높아지는 게 맞고 상방은 매입 단가가 낮아져야 맞습니다. 어, 거꾸로 이제 잘 해석을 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어, 여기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현금화 시켜 놓으면 삼 주에서 길끝에, 기껏해 육 주 사이면 지금 이 가격대보다는 저렴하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틀림없이 옵니다. 그동안 현금을 들고 있다가 천천히 매수를 하면 어, 일단 수익 난 구간은, 수익 났던 구간은 수익으로 전환시키면서 저점에서 다시 살 수 있는 내용이다. 단순하게 말씀드려서 지금 이 가격 다 팔았다 보고 팔았다 보고 지금 현재 이 가격에만 사도 오만, 오만 원대에 팔아서, 아, 오만 원, 한 삼천 원대 팔아서 오만 오백 원에 산다 그러면 이천오백 원이라는 걸 싸게 살 수 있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종목 급등했던 거, 그 다음에 이제 바닥권에서 기능, 기어서 움직이는 것들은 좀 그런 부분하고 조금 예, 예외가 될 수 있겠지만, 예외가 될 수 있겠지만, 여하튼 삼성전자 먼저 볼게요. 잘 갔던 종목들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포스코, 포스코 관련 주식들이 전부 다 뜨거든요, 지금. 포스코 홀딩, 그러니까 포스코 어, 관련 주, 주식들 대다수 안 뜨는 게 지금 없어요. 왜 이제 테마가, 테마가 다 형성이 돼가지고 기업 테마가 형성된 것처럼 그런 식으로 움직이니까, 야, 이걸 막 어떻게 얘기를 해드려야 될지 진짜 난감합니다, 이거.
자, 이걸 이제 그 포스코 그 스틸리온부터 내가 쫙 볼게요. 기술적으로 이거 기본적으로 에프엠대로 지금 주식이 움직이는 것들인데, 어, 정상적으로 일단 한 그 포스코 스-, 스텔리온은 육만 오천 원까지는 일단은 지켜봐, 육만 오천 원에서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까지는 지켜보셔도 됩니다. 지켜보셔도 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거 포스코 종목들 전체적으로, 어, 이해를 다 하셔야 됩니다. 이해를 백 퍼센트 하셔야 됩니다. 어, 인터넷, 포스코 인터내셔널 얘는 삼만 육천 원까지는 지켜보셔도 됩니다. 삼만 육천 원까지는 지켜보셔도 되고요. 어, 포스코 디엑스 얘는 만 칠천 원. 그러니까 지금 금액에서 포스코 종목들은 포스코 종목, 포스코 그 이름 탄 종목들, 그 포스코 테마로 움직이는 종목들은 현저가 대장주부터 이야기할게요. 저는 저 같으면 구십 퍼센트 이상 또는 아, 칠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전, 전부 다 현금화합니다. 현금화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현금화하기 전에 여러분들은 저 같으면 그렇다는 거예요. 저 같으면 여러분들은 음, 지금 이 자리에서 모든 자리, 그 포스코 가족들 자리 종목들 중에서 어, 대다수 종목들이 십오 퍼센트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고 충분히 봅니다. 그래도 십오 퍼센트 상승할 때 상승하더라도, 추가 상승할 때 상승하더라도 최소한 삼십 퍼센트, 이 홀딩 물량, 자기 물량의 삼십 퍼센트 전후는 현금화 하세요. 현금화. 포스코, 어, 가족들은, 포스코 형제들은 그렇게 하시고, 좀 전에 설명드렸던 것도 내용이 비슷합니다. 이제 포스코하고 제외 예외로 내가 말씀을 드릴게요. 최근에 이제 이렇게 급등했던 종목들은 가급적이면 오십 퍼센트 이상은 오십 퍼센트, 이게 안 되면 삼십 퍼센트 전후는 현금화 해 놓으세요. 현금화. 예를 들어서 이제 이거죠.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얘도 현금 하세요. 얘도 현금 하시고 지금 뭐 여하튼 내가 뭐 빰은 맞을 때 맞을게요. 빰을 맞을 때 맞고 지금 엘엔에프하고 에코프로비엠 때문에 그 요걸 얻어먹고 있는 실정입니다. 왜? 너무 고점에서 현금화 조심해서 움직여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예상외로 추가 상승이 많았습니다. 추가 상승이 많았기 때문에 뭐 제가 잘못 짚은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한테 어 좀 힘들게 했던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 그러면 어 반드시 제 잘못이 틀림없이 맞습니다. 그러나 어 경험과 고수의 입문, 아, 경험과 고수의 자들은 이런 주식들을 큰 돈을 절대 넣지 않습니다. 여기서 추가 발언을 한다 그러면 엘엔에프하고 기타 종목들, 조금 전에 포스코 종목도 마찬가지고 이런 자리에서는 자산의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만 움직이는 거지, 고수들은 다 날라갔던 이런 종목들을 여기서 매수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매집을 하라는 이야기를 절대적으로 안 합니다. 왜냐하면 지켜주며 거래하고 그 다음에 찾아서 찾아서 이거보다 더 좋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헤드에서 더 날아갈 수 있는 자리가 어 정말 여의치 않다. 다른 종목 찾긴, 찾는 게 오히려 낫다. 이런 기본적인 지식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큰 목돈이 안 들어가 있다는 걸 한 번 더 강조를 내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 한번 볼게요. 엔씨소프트도 보고, 엔씨소프트 이런 거는 지금은 매집을 해야 되는 단계입니다. 엔씨소프트는 매집을 해야 되, 되는 단계, 단계입니다. 자, 엔씨소프트 오늘 한번 또 추천을 할게요. 자산의 삼십 퍼센트는 매집을 하겠습니다. 엔씨소프트, 엔씨소프트 물리도 매집하는 겁니다. 주가가 빠지더라도, 주가가 빠지더라도, 주가가 빠지더라도 자산의 삼십 퍼센트 일 차 매집입니다. 일 차 매집. 오늘 며칠이죠? 사월 십팔일이죠. 팔일이죠. 어, 자산의 삼십 퍼센트 매집입니다. 어, 오전, 오전, 또 오전, 오전에 올리니까 이거 좀, 좀 더 디테일하게 내가 말씀드려야죠. 그죠? 아이고. 제가 실시간으로 리얼로 방송하기 때문에 저는 편집 같은 거 전혀, 전혀 없습니다. 구독자도 없고 그래서 편집도 안 하고 그냥 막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막 이렇게 보내주는데, 그, 여하튼 그렇습니다.
요런 이런 종목들은 지금 매집을, 매수를 해서 담아가야지 어떠한 내용이 있습니다. 얘는 엔씨소프트는 얼마까지 보느냐 하면 육십오만 원까지 봐도 됩니다. 육십오만 원까지. 어, 기간이 어느 정도 지나야 되겠죠. 일 차 목표는, 어, 일 차 목표는 사십오만 원, 이 차는 육십오만 원, 삼 차는 뭐 칠십오만 원 이래 보면 되는데, 일 차 매집 구간 육십오만 원, 사십오만 원까지 잡, 잡을게요. 목표가 사십오만 원. 옆에 적어 놓은 게 있는데 일단 뭐 이래, 이래 저, 저, 적어 놓겠습니다. 이렇게 어, 천천히 그 물리더라도 시장이 안 좋더라도 얘들은 어, 지금 탄력을 지금 전혀 못 받고 그 뭐 세력들이 일단 매집하는 구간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하시고, 어, 그다음 시장을 또 해외 시장을 좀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오일을 지금 들고 있는데, 오일을 들고 있는데 어저께 뭐 그 저점 형성으로 하면서 수익이 좀 많이 나는 구간이고, 제 지인들 다들 오일을 하방으로 많이 들고 있습니다. 많이 들고 있는데 오일은 어 칠십삼 불까지는 칠십삼 불까지는 어 바로 빠져, 빠져주면 되는데, 여하튼 칠십삼 불까지 지켜보고 있거든요. 칠, 칠십삼 달러까지, 칠십삼 불까지 빠지기를 빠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일을 지금 매, 그 하방으로 배팅을 해서 매수를 해놓고 있고, 일단 오일도 그렇고 빠지면 오일은 주가, 오일 주가는 여기서 또 매수를 잡아야 돼요. 이 언저리에서부터 내가 칠십 불이 깨지면 매수를 한다는 이야기를 주구장창 올려놨어요. 이 언저리에부터 지금부터는 매수를 박스권 형성했잖아요. 박스권, 박스권 형성하다가 어떤 이벤트 때문에 주가가 지금 날아갔는데, 다시 저점을 이 창문을 메워주고 나면, 창문을 메워주고 나면 다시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는 구간이라서 이 구간에서 칠십삼 불부터는, 칠십삼 불부터는 안전한 상승 구간이다 라고 지켜보시는 게 정답입니다. 안전한 상승 구간이라 지켜보시는 게 정답이고, 해외 시장을 보면 어제 이제 야간에 어, 분봉으로 내가 볼게요. 다우 거 에스앤피 오백 와 계속 떴어요. 십 분봉, 육십 분 볼게요. 삼십 분 보고 장 막판에 이래, 이래 떠버렸어요. 와, 다 빼다가 다 빼다가 한 시간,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이게 몇 시야 이게? 새벽 세 시부터 우리는, 우리는 새벽 한번 봅시다.
새벽 세 시에 꼭지 찍고 주춤하고 말았는데, 우리 시장은 지금 다우가 이렇게 야간에 이렇게 뜨면서 우리 시장이 이렇게 주춤하다는 거는 우리 시장이 지금 뜰 만큼 떴기 때문에, 뜰 만큼 떴기 때문에 힘이 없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마지막 결론입니다. 시장이 지금 그, 그 불타오르는 듯 하나, 불타오르는 게 보이는 듯 하나, 지금 조심해서, 조심해서 나쁠 거 하나도 없다. 가급적이면 급등했던 종목들 현금화 하시고, 현금화 하시고 조심히 움직이는 게 삼 주에서 그 육 주 정도만 지나면 지금 가격보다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부분이 틀림없이 있습니다. 틀림없이 있고, 저는 그 오월달 중으로 또다시 이천삼백, 이천삼백 플러스 마이너스를 본다고 그 한 번 더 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지금 시장에서는 조금 조심해서 움직이는 게 안 좋겠나 싶습니다. 끝으로, 어, 어제 이제 문자가 하나 들어왔는데 네패스 내가 좀 봐드릴게요. 네패스. 이게 이제 페, 네패스가 정상적인 월봉상으로는 정상적으로 지금 상승을 했던 구간이고, 지금은 급등, 좀 전에 다른 종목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급등을 했을 때 삼십 퍼센트 정도만 그 축소를 시키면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단기 조정 자리가 크게 다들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패스는 주봉으로 이렇게 봐도 지금은 그 거의 저점 자리이기 때문에 매수해서 나쁠 건 없으나 이 박스권, 이 박스권 안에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대해서 영향가가 있고 없건데, 이 자리에서는 지금 이만 원 전후, 이만 원, 그러니까 딱 지금 오늘 저점 자리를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저점, 어제 저점 자리. 이 자리에서는 그다지 비싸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그다지 비싸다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그다지 비싸다고 생각은 안 하고, 주가가 시간이 지나면 우상향으로 갈 수 있다, 우상향으로 갈 수 있다라고 크게 말씀을 내가 드릴게요. 어제 이제 밤 열한 시쯤 돼서, 어, 어, 우리 구독자님이 네패스가 좀 어떻느냐고, 아, 밤 열한 시가 아니구나. 밤 열한 시가 아니고 낮이구나, 낮에. 낮인데 제가 그 문자를 내가 못 보고 톡을 못 봐가지고 나중에 봤는데, 여하튼 이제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가, 그 가능성이 크게 있으니까 이런 부분 한 번 더, 한 번 더 충분히 고려해서 생각해 주시면, 충분히 고려해서 생각해 주시면 나쁠 게 전혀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한 이만 원 전후는 괜찮다. 홀딩해도 물려도 괜찮다. 물려도 괜찮으니까 홀딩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